안녕하세요. 요가 강사 김윤미입니다. 몸 전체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요가 운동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두 손 앞장, 뒤로 백, 앞전골, 왼발 뒤로, 손끝이 땅에 달랑말랑, 두 손 짚으시고 오른발 뒤로 널판지 자세. 자, 고개 돌려서 왼쪽 발 뒤꿈치 왼쪽으로 살짝 발 뒤꿈치를 바라봅니다. 다시 들어와서 원위치, 오른쪽 발 뒤꿈치, 무릎, 가슴 턱. 자, 그대로 당겨서 다시 올라와서 아도무카 서바나 자세, 손발 간격 30, 엉덩이 많이 올리시고요. 숨 들어마시고 내쉬고, 한 번 더 들어마시고 내쉬고, 오른발 앞으로 손끝 땅에 댈랑말랑, 손 땅에 짚으시고요. 다리 들어서 앞전골 그대로 숙입니다. 다시 두 손 올려서 뒤로 백, 한 번 더 앞전골, 오른발 뒤로. 자, 그대로 손 앞으로 나란히 해서 당겨봅니다. 자, 그대로 손 짚으시고요. 오른발 들어서 꽂혀서 왼쪽으로 호흡 들어마시고 내쉬고, 다시 발 내리고 손 노을런지 정면 앞으로 오른발 살짝 내려서 엉덩이로 뒤로 살짝 빼줍니다. 두 손 바닥, 다시 한번 노을런지로 들어와서 오른발 드시고요. 그대로 붙입니다. 붙여서 왼발 뒤로 쭉 펴줍니다. 뒤로 왼쪽으로 꽂혀서 제쳐서 그대로 유지.
다시 한번 제자리 들어와서 고개 숙이고 똑같은 의자 자세, 엉덩이 뒤로 빼시고요. 두 손 나란히 올려 올려줍니다. 자, 그대로 올라와서 찬드라사나 왼쪽으로 둘, 셋, 넷, 다섯. 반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그대로 손 뒤로 어깨 열어서 쭉 한번 빼봅니다. 등 뒤 고리지도록 쭉 빼고 가슴을 앞으로 내밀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볼게요. 자, 그대로 엎드립니다. 그대로 엎드려서 그대로 유지. 다시 천천히 올라와서 자, 두 손 옆으로 발 벌려서 자, 왼쪽으로 사선, 시선도 따라갑니다. 자, 그대로 손 내려갑니다. 삼각자세, 시선은 천정을 바라볼게요. 손 감아서 왼쪽 옆으로 쭉 뻗어봅니다. 다시 올려서 들어오시고 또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발 사선, 시선, 오른쪽 손끝. 자, 그대로 내려갑니다. 삼각자세. 자, 시선은 손끝을 바라볼게요. 자, 충분하게 바라봤다면 그대로 이 오른손이 뒤로 들어갑니다. 뒤로 들어가서 왼쪽 손목 잡으시고 시선은 오른쪽 천정을 바라봅니다. 자, 손 짚고 다시 올라와서 이번에는 자, 왼쪽으로 사선, 발끝 사선 돌리시고요. 한 번 더 왼손 오른쪽 손목 잡으시고, 자, 시선은 오른쪽 어깨를 살짝 틀어봅니다. 자, 손 바닥에 짚으시고, 자, 그대로 발 조금 더 벌려서 머리를 정수리 바닥, 손 뒤로, 자, 그대로 유지. 자, 그 손 들어와서 발목 잡고 천천히 일어납니다. 천천히 일어나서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쭉 빼시고, 자, 오른쪽 어깨가 왼쪽으로 다시 돌아와서 반대 왼쪽 어깨가 오른쪽으로, 네, 그대로 들어와서 점프해서 들어옵니다. 점프해서 들어와서 손 두 손 다시 쭉 올려서 손목 잡고 오른손이 왼쪽 손목을 잡고 물로 쭉 뽑아 올립니다. 누군가 내 손목을 잡고 위에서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쭉 올려봅니다. 자, 손 바꿔서 왼쪽 손이 오른쪽 손을 잡고 손목 잡고 쭉 올려볼게요. 자, 발 뒤꿈치 한번 올렸다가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. 자, 그 손 뒤로 서로 팔꿈치 잡고 왼쪽으로 고개를 돌려봅니다. 정면 오른쪽으로 돌려서, 자, 두 손을 깍지 낀 손 그대로 점프, 어깨를 폈다가 뒤로 제치고 폈다가 뒤로 제쳐서 앞으로. 자, 치매 예방 운동을 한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.
예, 어르신들 감사합니다. 첫 번째 수업 끝났습니다. 예, 코로나 잘 이겨나가시고요. 건강 조심하시고 복지관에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